자, 맵 선택권은 어, 서지수 선수에게 있었고요. 대각으로 놓이게 됐습니다. 그리고 열한 시에는 서지수 선수가, 다섯 시에는 카덴지 선수가 있는데, 그때 이 서지수 선수가 <laughs> 핵 쏠 때 그거 보셨어요?
네.
프리니 선수?
아, 못 봤습니다.
핵이 떨어지는데 이렇게 핵을 일 점 사를 막 하고 있더라고요.
네. 아. 아, 그 떨어지는 그, 그 그림을 예.
<laughs> 이게 보이니까 나중에 저희는 이제 옵저버 화면으로 보니까 모르는데 몰랐는데 그 나중에 이제 그 동영상으로 보니까 핵에서 <laughs> 싸 사드 사드 적으라고.
네. 네. 어.
와, 나 그래서 왜 뮤탈리스크가 핵 떨어지는데 거기로 오고 있지 봤더니 그거를 열심히 그러면 되는 줄 알고, 그 다음에 이 카덴지 선수가 퀸을 끌고 적진으로 왔을 때 그 세 명의 저그 선수들이 막 물개박수 치고 그랬거든요.
아, 떨어지는 걸 잡으려고. 음.
그게 이제 지금 다시 리턴 매치가 만들어졌습니다.
네.
예.
일단은 뭐 위치만 봤을 때는 대각선인데 사실 어, 카덴지 선수가 삼 해처리 플레이를 좋아하는 선수의 적을 하면은 어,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예.
초반에 압박을 받지 않고 드론을 마음껏 찍어내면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게 대각선인데 어, 서지수 선, 아, 그 카덴지 선수의 플레이를 제가 봤을 때는 보통 two hatchery 플레이를 많이 하더라고요.
예, 그렇죠. 예.
two hatchery에서 공격적인 플레이를 통해서 주도권을 잡고 그 이후에 운영을 흘-, 어, 풀어가는 식의 플레이를 좀 선호하는 선수라서 이렇게 됐을 때 본인의 스타일상만 봤을 때는 서지수 선수가 좀 더 오히려 기분이 좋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고요.
예. 예. 제가 그동안 봤을 때 물론 이제 홍진호 선수도 있고 가난한 경기 스타일이 있잖아요, 운영을.
네.
근데 카덴지가 제일 가난한 것 같던데요?
어, 이제 보통은 이제 <laughs> 가난한 플레이를 할 때도 어, 어느 정도 이제 최적화라고 표현을 하죠.
진짜 가난해. 예.
그 가, 예, 그 가난함이 어, 서로 이제 그러니까 상대에게도 가난하게 이렇게 막, 맞춰져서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어, 그런 올인 러시가 통하는 건데 혼자만 가난하면 절대 안 돼요.
해야 되는데. 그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길게 봤을 때는 이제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제 남성 게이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기 위해서는 그것도 이제 갖춰야 될 덕목이죠.
그렇죠.
자,
네. 자, 일단 서지수 선수에게 대각 서치를 갑니다.
그렇습니다.
카덴지 선수. 이거는 준비가 돼 있는 걸 수도 있어요. 뭐냐면 대각 서치를 통해서 만약에 상대가 대각의 위치에 있다 그랬을 땐 삼 해처리, 그리고 가로 세로로 갔을 때 어, 어, 가로 세로라고 판단이 됐을 때는 투 해처리, 이런 식으로 본인만의 어떤 그 스스로가 정해놓은 어떤 패턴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그렇죠. 있겠죠.
네.
빌드가 있겠죠.
네.
자, 일단은 앞마당 hatchery 가져가고 spawning pool을 가져가는 가운데 드론이 다시 한번 나가고 있는 모습이 목격되고 있습니다.
네. 자, 이건 세 번째 처리를 어, 근데 입구 쪽에 짓나요?
어? 어?
와, 이거는 워, 예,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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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방금 들어가서 혹시 가스를 보고 나왔나요?
야, 독특하네.
서지수 선수의?
예, 여기까지 여기까지 깊숙이 들어왔어요.
아, 아 보고 나왔죠.
예, 깊숙이 들어왔어요.
아, 저, 죄송합니다. 제가 이걸 체크를 못했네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입구 쪽 hatchery는 괜찮은 판단.
아, 예, 예, 예.
네.
자, 그리고 팩토리 올려주고 있는 서지수 선수 일단은 두 번째 정찰에 의해서 확인합니다.
네.
어, 카카루가 두 마리가 이렇게 날아다니는 것도 처음, 오랜만에 보는 축하 비행 같습니다.
예.
자, 일단은 확인을 하고 다시 hatchery 숫자까지 모두 확인하고 있는 서지수 선수.
네. 카덴지 선수도 상대 보고 나왔고, 그리고 서지수 선수 들어가서 삼 hatchery 플레이인 걸 보고 있고, 추가적으로 빌드 자체가 지금 one barrack 더, 어, one barrack 더블이 아니라 팩토리잖아요.
그렇죠. 예.
여기서는 이제 다양하게 파생되는 빌드들이 많습니다. 뭐 one one one도 있고요. 아니면 최근에는 뭐 오팩 골리앗도 쓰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로 어, 다채로운 빌드가 많기 때문에 일단 지금 선택은 어, one one one으로 좀 보여지네요.
예.
가스 조절도 하고 있고.
예.
네.
네, 자, 그러면서 command center를 추가로 건설해주고 있고요. 자, 저글링 한 쌍만 뽑아내주고 있는 카덴지 선수입니다.
네. 카덴지 선수 입장에서는 뭐 저글링을 다수 찍을 필요가 없는 게 어차피 vulture가 나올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sunken colony를 지어야 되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렇다면은 그 나머지 larva를 저글링으로 굳이 낭비할 필요가 없이 드론에 집중을 하고, 이 경기는 어 이제 서로 좀 부유해진 다음에 그 다음부터 이제 싸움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
예. 자, starport 선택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lair tech가 밟아나가는 거. 지난 그 서지 선수와 카덴지 선수의 경기에서는 이 에스씨브이가 상당히 빨리 잡혔거든요.
네.
자, 일단은 lair까지 확인하고 체력은 십까지 떨어져 있는 에스씨브이. 자, sunken에 의해서 마무리됐습니다.
네, 서지수 선수도 이제 볼 거 다 보고 죽은 거죠.
예.
어쨌든 lair 누르는 것까지 눈으로 직접 확인을 했고, hydralisk den이 없다는 것을 봤기 때문에 초반 당장에 뭐 쓸데없는 자원, 뭐 벙커라든지 아니면 마린 생산 이런 것들을 하지 않아도 돼서 서지수 선수도 일꾼 생산이라든지 테크 올리는 데에 먼저 투자를 하고요.
그렇죠. 예.
추가적으로 남는 자원 같은 경우는 이제 업그레이드, mine up이라든지 속업 이런 쪽에다 투자를 하면 되겠죠.
예. 자, hydralisk den을 선택해주고 있습니다. 서지수 선수 일단 one vulture가 길을 나서고 있고요.
네.
센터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보통 one one one으로 이렇게 vulture 업그레이드 돌린다면 투 hatchery 상대는 속업이 좋아요. 그리고 쓰리 hatchery 상대로는 mine up이 좀 좋은 편인데, 어, 서지수 선수가 네, 그렇죠. 일단은 레이스 하나 찍고 vulture로 입구 정면 지상 쪽에 오는 것을 이 vulture로 시야를 밝히면서 어, 상대의 그 유닛을 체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만큼 이제 부유해질 수가 있는 거죠, 서지수 선수도.
예. 예. 자, 그리고 레이스를 찍어주고 있었고요. 있었어요.
네, one one one의 뭐 기본적인 정석 빌드죠.
서지 선수. 일단은 예. 예. hydra가 일단 나왔고요.
네.
두 마리. 그리고 다음 tech spire tech입니다.
네. 카덴지 선수의 빌드도 아주 정석적입니다. 일단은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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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로 맞춰서 히드라 소수, 그리고 어, spire까지 올리면서 어, 자, 속업을 눌렀나요 지금?
예. 속업이에요. 예.
속업이었죠?
예.
이러면 한번 지나갈 수도 있거든요.
쑥.
레이스로 먼저 파악을 해서, 예.
오, 야, 요, 아니, 아니, 근데 자리 비, 위에 저글링 있었죠.
와, 근데 어, 어, 예. 근데 심시티가 잘 돼 있어서, 예, 못 들어가죠.
예, 그렇죠. 예. 그래도 드론 하나 일 점 사 해주고 있는 서지수 선수 역시 만만치 않습니다.
예.
그리고 예, 다시 심시티 챔버.
네, 이렇게 속업부터 먼저 했다면 이 다음 카운터로는 dropship도 가능하거든요.
예. 갈 수 있죠.
예, dropship을 먼저 사용하면서 이제 이 레이스가 가져가는 정보들이 굉장히 큽니다. spire 타이밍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전부 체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그렇죠. 예. 어, 컨트롤 타워 붙었네요.
네.
그리고 불 바짝 바짝 들어오고 있고요.
네.
Starport.
뭐 저기서 바로 vessel을 찍어도 괜찮고 dropship을 한번 찍으면서 흔드는 플레이도 괜찮고요.
예.
뭐 선택이죠, 서지수 선수의.
예. 아, science 베스, 아, science facility 불 들어오네요.
네. 자, 그리고 어, 역시나 지금 자, barracks를 안 돌리는 이유는 지금 미네랄 자원을 쓸데없이 벌써 찍을 필요는 없거든요.
Barracks 추가. 예.
그 자원을 조금이라도 아껴서 barracks를 빠르게 늘리거나 아카데미를 짓거나 이런 식으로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서지수 선수가 힘을 싣고 있는 거고요.
예. 자, 인구수는 거의 막상막하고요. 자, 아직까지 spire tech의 병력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네.
Overlord 사냥에 나서고 있는 레이스. 자, 하나 잡아줬고요.
여기서 이제 카덴지 선수가 뮤타를 예, 뮤타를 찍었죠.
나왔네요. 레이스, 저, 예, spire 병력 나온 것 같아요.
예, 뮤타를 얼마나 찍었는지도 중요한데 일단 한 사 뮤탈, 그 오 뮤탈, 보통은 이제 육 뮤탈 투 scourge 뭐 요 정도 찍어놓고 나머지는 다시 드론 찍으면서 뭐 추가 hatchery를 간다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많이 하긴 하는데 지금 서지수 선수도 정말 잘하고 있는 게 포인트를 잘 알아요.
예, 예. 예.
지금 셋이 드론 간 거 한번 끊었죠. 그리고 저 나와 있는 vulture들이 계속 시선을 끌어준다면 이 mutalisk가 자유롭게 활개를 못 치거든요.
예. 예. 자, 일단 mutalisk가 쥐어졌을 때, 어, irradi 바로 irradi.
자, 이거는 일단은 vessel 따기, vessel 따기. 어, 근데 이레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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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번에도 저번에 저번에도 저번에 저번에도 저번에도 이걸 이러면 내가 쿨지지 했거든요.
어어어. 어. 야, 어. 많이 깎였어요.
피가 너무 많이 빠, 예, 너무 많이 빠졌어요.
예. 많이 깎였습니다.
예. 아, 뭐 irradi가 너무 빨랐어요.
예, 서지수 선수가 마치 기다리고 있다는 듯이, 예, irradiate를 걸어버렸기 때문에 카덴지 선수가 오히려 공격을 가다 당황했죠.
<laughs> 어, 그러니까 예, 놀랬죠, 놀랬어요.
예.
정통으로 맞았죠, 말 그대로.
그렇죠. 예. 일단 카덴지 선수는 셋이 피면서 어, 추가적으로 이제 어쨌든 자원량, 그러니까 드론 자체는 충분히 본인이 뽑아냈기 때문에 어, 싸울 준비를 만들어내고 있는 건데 이 선택을 해야 됩니다.
네네. 예.
지상군으로 맞, 맞서서 싸울 건지 아니면 하이브 테크를 자- 어, 장점으로 해서 어, defiler라든지 이런 것들로 상대를 할 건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지금 하이브는 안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었, 예, 아, 있어요.
예. 테크를 예, 아직 안 가고 있어요.
이렇다면은 카덴지 선수 입장에서는 업그레이드 꾸준히 늘리면서 뭐 hatchery를 하나 더 짓는다든지 이렇게 해서 원원원이 가장 어, 강한, 강한 타이밍 한 삼 탱크 뭐 사 vessel 뭐 이때 나오는 병력을 물량으로 좀 찍어 눌러야지 지금처럼 하이브가 좀 느리다면 오히려 애매한 상황에서 뚫려버릴 수가 있어요.
예. 예, 굉장히 순조로워 보이죠, 서지수 선수?
예, 테크 올라가는 거, 뭐 자원 쓰는 거, 뭐 사실상 커-, 그 서지수 선수가 방해받은 게 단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어, 점점 강력해지는 서지수 선수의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없어요. 예, 타이밍이 이제 곧 닥칠 것 같습니다. 서지수 선수에게 말이죠.
네, 그렇죠.
Vessel 세 대, vessel 세 대 벌써.
예, 원원원의 뭐 최대 장점이죠.
<laughs> 예.
vessel이 빨리 모인다는 거.
Vessel 세 대 메카닉. 자, 일단 lurker를 보여주고 있는 카덴지 선수입니다.
네,
자, 저 vessel을 어떻게 또 떨구느냐.
그렇죠. vessel을 좀 떨궈야만, 그렇죠. 이런 식으로. 아, 근데 서지수 선, 서, 와, 두 개.
Vessel을 어떻게 이레디 또 맞을 수 있을 vessel한다. 오! 두 대, 두 대, 두 대.
야, 그래도 이건 잘 줄였어요.
오! 예, 예, 예.
아주 잘 줄인 겁니다.
예.
자, 그리고 방금 이 irradiate 쓴 것도 맞은 거 나, 나, 예, 예?
빼먹은 거? 빼먹은 거?
그렇죠.
예, 예. 예, 예.
빼먹은 거 나쁘지 않죠.
예, 예, 예.
왜냐면 이 한방병력이 나왔을 때 사실 무서운 게 lurker 숫자에 irradiate 걸려가지고 아, 아무것도 못하고 lurker 죽는 게 이게 압박인데, 지금처럼 vessel 두 개에다가 어, 하나도 지금 mana를 다 쓴 거, 이렇게 되면은 어, 카덴지 선수가 충분히 싸워볼 만하다고 생각할 겁니다.
예, 펑. 예. 그렇죠. 타이밍이 한 번 또 지체가 되는 거죠.
네.
자, 시간을 좀 벌고 있는 카덴지 선수 타 지역에 아직 스타팅을 가져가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카덴지 선수가 지금 하이브도 이제 거의 완성이 돼 가고 추가적으로 이 그 병력을 찍어내서 막을 수 있는 상황만 만들어낸다면 이 이후의 움직임은 저는 괜찮아 보이는 게 드론을 진짜 잘 찍어냈거든요.
그렇겠죠. 예. 그렇죠, 그렇죠.
앞마당이랑 보시면 세시는 얼마나 붙어있는지 모르겠네요.
카덴지답지 않게
근데 아, 아, 세시는 좀 덜 붙어있긴 하네요.
꽤 붙어 있을걸. 아야야야야야. 예, 예.
예.
자, 방어 병력만 그쪽에 놓여 있고 일단은 한 차례 진출을 시도하기 시작하고 있는 서지수 선수입니다.
네. 물론 이 병력이 강력하긴 합니다. 예, 탱크도 있고 vessel도 잡히긴 했습니다만은 공중에 있고요.
예. 자, Vessel 저 mutalisk는 조금씩 이제 소모가 되고 있습니다.
와!
저! 예.
자, 예, 요거는 어 그냥 반반 싸움 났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예. 자, 일단 bionic 병력이 조금 좀 소진됐습니다.
예.
자, 그리고 세시 지역 쪽으로 발걸음 옮기기 시작하고 있는 서지수 선수. Vessel은 두 대.
이게 지금 카덴지 선수 병력 보유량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얼마나 지금 보유하고 있는지. 아, 근데 생각보다 병력이 너무 없어서 이러면 이제 defiler를 중심으로 막아야 되는데, 아, 근데 오, 자, 아, 뒤에 있어요.
적어요. 오오. 오!
뒤에 있어요.
뒤에서 시즈 모드 됐습니다. 시즈 모드 됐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카덴지가 자리를 너무 잘 잡았습니다.
예, 시즈 모드 됐어요. 탱크한테 터지고.
자, 일단 탱크 하나는 잡았는데 뒤에 병력, 뒤에 병력.
어, 예, 그쵸.
아, 예. 근데 뒤에 병력에 좀 밀릴 것 같거든요. 럴커는 좋았는데 이 이후에 빠르게 defiler가 나온다든지 아니면 이 아래 병력이 좀 빠르게 올라와서 이 한 방을 녹였어야 되는데,
그렇죠. 합류는 못한 상태입니다.
네, 아직 그런 상황이 아니라서 아, 이거 밀리겠는데요 이러면.
자, 셋이 밀리면 도미노 현상 맺어질 수 있죠.
자, 카덴지의 병력이 빠르게 좀 움직여줄 필요가 있고요.
자, 갖춰서 좀 그 갈무리해서 올라오겠다는 생각인 것 같은데요.
네.
세 시가 위험합니다.
셋이가 날아가는 선에서 지키는 건 사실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죠.
삼가스가 돌아가고 그리고 병력을 모은 게 아니라 소모하고 있는 저그라서 셋이가 날아가는 것은 사실 큰 의미가 없습니다.
예.
지켰다 하더라도.
자, 탱크는 처리가 됐습니다. bionic 병력 일제히 불을 뿜고 있고 hatchery 쪽으로 일단은 분산.
아, 네. 네. 이 전투에서 손해를 너무 많이 보네요.
많이 봤어요.
네, 이 전투에서 손해를 너무 많이 보고 정리도 안 될 것 같거든요.
Hatchery가 깨질 듯합니다. Hatchery 깨졌어요.
네, hatchery 깨졌어요. 네, hatchery 깨졌고, 네.
그리고 더 내려와요. 병력이 더 내려옵니다.
정리도 아직 안 됐고 vessel도 살아있고 아래쪽에는 이제 탱크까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카덴지 선수의 힘이 이제 vessel 줄이는 것은 큰 의미가 없는 게 카덴지 선수가 병력이 없잖아요.
예. 주병력을 잡을 수가 없어요.
네.
인구수가 두 배 이상 차이 나거든요. Vessel은 떨궜습니다. 백칠 대 사십칠의 인구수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 카덴지, 어, 보는 앞에서 카덴지 선수, 서지 선수.
어? 이것도 점사당하면 또 깨져요. 자, 점사당하면 또 깨집니다.
자, 둘러싸면서 일단은 점사당하지는 않고 있습니다만은 삼 차 병력인가요?
네.
지금 앞에 셋이 앞에 와 있는 병력이 저 병력을 어떻게 막을까요?
네. 카덴지 선수의 중요 포인트였던 삼가스가 한번 깨졌고 그 와중에 서지수 선수는 역시나 예, 멀티태스킹 능력이 좋은 게 이러면서 놓치는 것들이 없습니다.
예. 확장.
추가적으로 멀티도 하고 있고요.
예.
어, 뭐 업그레이드도 잘 돌리고 있고요.
예.
예.
지금 일곱 시 지역의 hatchery가 이제 의미를 가지려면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하죠.
그렇죠. 그리고 canal이 뚫려 있어서 뭐 지키면서 플레이를 한다면 모를까.
그렇죠. 네네.
이거는 지금 또 드론만 가서 사실 죽으러 가는 거랑 예, 죽으러 가는 거랑 다름이 없거든요.
죽으러, 예. 사지로 발걸음 죽, 죽이러 오잖아요.
네, 서지수 선수가 다 봤는데, 예, 냅둘 필요가 없죠.
그렇죠. 예, 아마 야, 뒤로 슬금슬금 물러서면서
그리고 예, 예, 그래도 defiler의 활용이 필요한데, 예,
시즈 모드. 혹시 위에 뭐 핵 같은 거 준비하는 거 아니죠?
defiler의 활용이 예, 좀 많이 부족하고 이러면서 late mechanic 지지.
없어요. 예. 지지 지지 카덴지 선수 지지선언 서지 선수 일주일 만에 명예 회복을 하는데 성공을 합니다.